아향부 본점인데요. 본점은 무한리필 메인 메뉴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무한리필 양다리, 양갈비구이, 훠궈 있고요. 마라 훠궈 샤브, 그리고 마라 향어찜, 마라 샹궈에다가 훠궈 가능하고요. 무한리필 철판 볶음 요리도 있는데요. 1인 25,000원이고요. 철판 막창 오징어 볶음에다가 훠궈도 가능하고요. 철판 불닭발 양고기 볶음에다가 훠궈 가능한 게 1인당 25,000원인데요. 여기는 무한리필 양다리, 양갈비구이, 훠궈 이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요. 1인 25,000원이니까 요거를 주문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술하고 음료수 가격도 보면 괜찮죠? 중국 음료도 있고요. 그리고 고량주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대림역에 있는 아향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곳이 있어요. 직영점도 있고 본점도 있고, 저는 본점 예전에 갔었는데요. 엄청나게 가성비가 대단하더라고요. 여기는 직영점이에요. 다양한 식재료들 준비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안에 매화인가요? 인테리어가 화사하죠. 2층도 있어요. 아향부. 양다리에다가 양갈비에다가 훠궈 무한리필이 1인 25,000원이라는 믿기지 않는 가격인데요. 아향부는 정말 가성비가 좋고 식재료가 엄청나게 싱싱하고 얘가 또 맛있어요. 이게 고기가 먼저 나왔는데요. 이게 소고기하고 양고기고요. 숯도 아주 좋은 거를 사용하죠. 아향부 같은 경우에는 방송에도 숱하게 소개가 된 곳이에요. 왜냐하면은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한데 가성비가 진짜 끝내주기 때문인데요. 대림에서의 훠궈는 진짜 퀄리티가 다르죠. 엄청 많은 재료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배고파요. 맛있겠어요? 양고기 오돌뼈, 소 살치살, 양갈비살. 와, 엄청나다. 튀긴 두부, 얼린 두부, 뭐 요런 조개에다가 베이비가 게에다가 이거 보세요. 마라 양갈비, 닭날개, 양갈비살, 오징어, 막창이 있네요. 신관, 양갈비, 해산물에다가 육고기에다가 각종 신선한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거는 소스인데요. 소스는 취향대로 만들어 먹으면 되죠. 저는 훠궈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해서 많이 먹어봤는데요.
지금 고량주나 이런 것들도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취향대로 만들어서 먹으면 되겠어요? 이 가격이 25,000원이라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데요. 양다리가 <clears throat> 제가 본점에서 먹었던 건 엄청나게 거대한 양다리였는데요. 여기 직영점은 약간 사이즈가 작은데요. 그래도 엄청나게 맛있겠어요. 지금 훠궈도 가져와서 넣고 있고요. 대단하죠? 참 대단하네요. 자, 대림에 오면 정말 이 푸짐함에 놀라게 되는데요. 정말 대단하죠? 여러 가지 재료들 다 가지고 왔고요. 지금 훠궈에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많이 넣었어요. 예, 직원분이 너무 많이 넣었다고 <laughs> 막 그러셨는데, 아, 배고프니까 빨리 많이 먹어야지. 자, 좋아하는 것을 잔뜩 먹을 수 있다는 것이 훠궈의 즐거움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집은 무한리필 양꼬치에다가 이 양다리까지 나오니까 진짜 믿겨지지 않는 이 가성비. 게다가 좋아하는 거를 여기 양다리는 양다리대로 굽고요. 밑에 좋아하는 재료를 올려서 구우면 되니까요. 진짜 대림 쪽은 너무 혜자로워요. 엄청 또 맛있고요. 대단하죠? 오징어가 금징어가 된 지 오래인데요. 진짜 오징어 뜨거운 이 오징어를 숯불에다가 구워 먹으니까 와, 진짜 너무 너무너무 맛있어요. 와우, 진짜 완전 혜자롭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대단해요. 자, 양다리는 부엌으로 가지고 가서 해체해서 내줘요. 왜냐하면 이 숯불 위에서는 구우려면은 다 익으려면 한 몇 시간은 돌려야 되겠죠. 양다리 같은 경우에는 기름기가 거의 없죠. 그래서 그냥 고기 단백질만 섭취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엄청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막창하고 오징어 구워 먹었는데요. 와, 진짜 너무너무 대단하고요. <laughs> 양다리도 완전 혜자롭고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고기를 먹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 고기를 완전히 익혀서 먹는데요. 특히나 양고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익히면은, 특히나 이 다리살은 지방이 없기 때문에 한 60에서 70%, 70%도 조금 오버쿡 느낌이 있고요. 한 65% 정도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 숯불 위에서 쭈꾸미하고 갑오징어, 그리고 요게 양념된 거, 그리고 양념되지 않은 것들을 올려서 굽고 있는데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자, 구이가 정말 맛있었고요. 이제 훠궈 먹으려고요. 이게 구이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훠궈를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끓였는데요. 야채에다가 오늘은 훠궈 재료를 그렇게 많이 넣지는 않았어요.
감자하고 고구마도 많이 넣었는데요. 이게 또 엄청 맛있죠? 자, 양고기 지금 넣으려고요. 넣고 있어요. 반반으로. 둘 다 훠궈 국물도 굉장히 맛있고요. 참 혜자롭고 맛있는 집이에요. 감동적이죠, 진짜. 이런 훠궈 같은 거는 진짜 그 대림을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대림짱.